법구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찌따 장자와 수담마 비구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따와나에 계실 때 수담마 비구와 관련해서 게송 73, 74번을 설하셨다. 이 이야기는 마찌까 산다에서 시작해서 사와띠에서 끝난다. 대부호인 찌따 장자가 마찌까 산다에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오비구 중의 한 사람인 마하나마 장로가 마찌까 산다에 탁발하려고 들렀는데 찌따 장자는 그의 단정하고 우아한 행동에 반하여 발우를 받아들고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서 공양을 올렸다. 공양이 끝나자 마하나마 장로는 법을 설했고 그는 법문을 듣고 수다원과를 성취했다. 찌따는 이제 흔들림 없는 신심을 갖추어 자신의 망고동산에 사원을 짓고 싶었다. 그래서 마하나마 장로의 오른손에 청수를 부어 망고동산을 승단에 기증했다. 승단이 이곳에 확고하게 자리 잡았다. 그가 이렇게 말하자 대지가 진동했다. 찌따는 망고동산에 훌륭한 사원을 짓고 사방에서 오는 비구들에게 문을 활짝 열어두었다. 그래서 마찌까 산다에 수담마 장로도 와서 살게 되었다. 얼마 후에 두 상수제자가 찌따 장자의 선행을 듣고 그를 칭찬하려고 마찌까 산다에 왔다. 찌따 장자는 두 상수제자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반요자나를 마중 나가서 두 분을 맞이하여 사원으로 안내했다. 그는 객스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무를 행하고서 지혜제일 사리붓다 장로에게 법문을 요청했다. 장로님, 짧은 법문이라도 좋으니 법을 설해 주소서. 재가 신도여, 우리는 먼 길을 오느라 지쳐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법문할 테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찌따는 장로의 법문을 듣고 아나함과를 성취했다.
그는 두 상수제자에게 삼배를 올리고 다음날 집으로 초대했다. 두 장로님들께서 1000명의 비구들과 함께 내일 저희 집으로 오셔서 공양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 상주하는 수담마 장로에게 고개를 돌리고 말했다. 스님께서도 내일 장로님들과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수담마 장로는 나를 제일 나중에 초청하다니 라는 생각에 화가 나서 공양청을 거절했다. 찌따 장자가 여러 번 간청했으나 그는 끝까지 거절했다. 스님, 꼭 오시기 바랍니다. 장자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갔다. 다음 날 그는 맛있는 음식을 정성스럽게 준비했다. 수담마는 두 상수제자를 위해 도대체 어떤 음식을 준비했을까 가보아야지 라고 생각하며 아침 일찍 가사와 발우를 들고 그의 집으로 갔다. 스님, 앉으십시오. 장자가 말하자 수담마가 말했다. 앉지 않겠소. 나는 탁발을 나가는 중에 잠시 들린 것뿐이오. 장로는 두 상수제자를 위해 준비한 음식을 보고 나서 장자가 준비한 음식에 흠을 잡아서 놀려주려고 말했다. 장자여, 음식이 아주 훌륭합니다만 한 가지가 빠졌군요. 스님, 그것이 무엇입니까? 장자여, 참깨 과자입니다. 장자가 스님을 까마귀에 비유하며 비난했다. 이 말에 화가 난 스님이 말했다. 당신 집에 더 이상 있기가 싫어졌소. 장자는 세 번이나 스님에게 가지 말라고 말렸으나 그는 거절하고 떠나버렸다. 그는 그곳을 떠나 부처님께 가서 찌따 장자의 대화를 말씀드리면서 장자가 서운하게 대한 것을 말씀드렸다. 부처님께서는 그의 말을 듣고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비구여, 그렇게 신심 있고 믿음직한 신도를 모욕했단 말이냐? 부처님께서는 수담마 비구를 꾸짖었다. 당장 가서 찌따 장자에게 용서를 구하여라.
그는 찢다 장자에게 가서 용서를 구했다. 찢다 장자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오. 장자는 용서를 거절했다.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는 용서를 받지 못하자 화가 나서 다시 부처님께 돌아갔다. 부처님께서는 장자가 수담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을 알았지만 수담마의 자존심을 무너뜨릴 필요가 있었다. 이 비구는 고집이 세고 자존심이 강하다. 다시 30요자나를 갔다 오게 해야겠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용서를 구하는 방법을 가르치지 않고 다시 보냈다. 수담마는 기가 완전히 죽어서 되돌아왔다. 부처님은 동료 비구와 함께 그를 보내며 말씀하셨다. 이 도반과 함께 가서 장자의 용서를 구해라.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법문하셨다. 비구는 모름지기 이 절은 나의 절이다. 이 방은 내 방이다. 이 남자 신도는 나의 신도이다. 이 여자 신도는 나의 신도이다. 라고 생각하며 교만과 시기를 키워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욕망과 교만과 번뇌만 늘어날 것이다. 이 법문에 이어서 부처님께서는 게송을 읊으셨다. 어리석은 비구는 덕도 없으면서 존경받기를 원하고 대중 스님들 가운데서 대접받기를 바라고 절에서는 주지 자리를 탐내고 신도들에게는 공양받기를 원한다. 나의 공덕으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바라고 크고 작은 일들이 모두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어리석은 자의 탐욕과 자만은 더욱 커져만 갈 뿐이다. 이 법문 끝에 많은 사람들이 수다원과 사다함과 아나함과를 성취했다.
이 훈계를 듣고 수담마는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을 오른쪽으로 돌고 나서 동료 비구와 함께 찌따 장자에게 갔다. 그는 장자가 보는 곳에서 다른 비구에게 참회하고 장자에게 가서 용서를 구했다. 장자는 그를 용서하고 자신도 용서해달라고 청했다. 스님, 저도 또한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해 주십시오. 수담마는 부처님의 훈계를 가슴 깊이 새기고 열심히 정진하여 얼마 가지 않아 사무애의를 갖춘 아라한이 되었다. 어느 날 찌따 장자는 부처님을 뵙고 싶었다. 부처님을 뵙지도 않고 나는 수다원과와 아나함과를 성취했다. 이제 부처님을 뵈러 가야겠다. 그는 하인들에게 500대의 수레에 참깨, 쌀, 버터기름, 설탕, 가사, 담요와 기타 여러 가지 공양물을 가득 실으라고 명령했다. 그리고 비구 스님들과 비구니 스님들과 남자 신도들과 여자 신도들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다. 부처님을 뵈러 갈 사람은 모두 오십시오. 음식이나 그 밖에 여행하는 데 필요한 물품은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구들과 비구니들과 남자 신도들과 여자 신도들이 각각 500명씩 함께 갔다. 사부대중도 하인도 아닌 사람들까지 합해서 모두 3,000명이 35요자나의 길을 가는데 쌀밥이나 고깃국이 부족하지 않도록 장자는 충분히 공급했다. 그가 출발했다는 것을 알고 천신들이 1요자나 간격으로 기다리고 있다가 우유죽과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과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였다. 천신들의 보호를 받으며 하루에 1요자나씩 나아가 찌따 장자와 사람들은 한 달 안에 무사히 사와띠에 도착하였다. 오는 도중에 500대의 수레에는 공양물이 아직도 가득 차 있었지만 장자는 먼저 천신들과 사람들이 가져온 음식으로 공양을 올렸다. 부처님께서 아난다 장로에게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저녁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질 때 찌따 장자가 500대의 수레를 몰고 와서 나에게 예배할 것이다. 부처님이시여, 그가 부처님께 예배할 때 상서로운 현상이 일어납니까? 아난다여, 그러하다. 상서로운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부처님이시여, 어떤 상서로운 현상이 나타납니까? 그가 도착해서 나에게 예배할 때 천상에서 꽃비가 끝없이 내려 반경 8까리사 내에 무릎까지 쌓일 정도로 아름다운 꽃잎으로 뒤덮일 것이다. 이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말했다. 오늘 사와띠에 와서 부처님을 친견하는 찌따 장자의 복덕은 정말 놀랍구나. 그런 믿기 어려운 기적이 일어난다니 이런 놀라운 광경을 볼 기회를 놓칠 수야 없지. 사람들도 선물을 가지고 나와서 길 양쪽으로 늘어섰다. 행렬이 도시에 다가가자 500명의 비구들이 선두에 섰다. 찌따 장자는 여자 신도들에게 말했다. 자매들이여, 그대들은 뒤에서 따라오십시오. 그는 남자 신도 500명과 함께 부처님 앞으로 나아갔다. 부처님 앞에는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고 양쪽으로 길게 늘어서 있었다. 찌따 장자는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 들어서서 떨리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저분이 찌따 장자인 모양이다. 사람들이 그를 쳐다보며 말했다. 찌따 장자는 부처님의 몸에서 여섯 빛깔의 광명이 비추는 것을 보고 부처님께 다가가 부처님의 두 발목을 잡고 삼배를 드렸다. 바로 그 순간 부처님이 예견한 대로 천상에서 꽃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수천 명의 사람들의 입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한 달 동안 찌따 장자는 부처님과 함께 사원에 머물면서 사원 내에 있는 부처님과 비구 대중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올렸다. 그리고 같이 온 사람들에게 사원 안에 잠자리를 마련해주고 음식을 제공했다.
그는 자신이 싣고 온 음식은 하루도 올리지 못하고 천신들과 사람들이 가져온 것으로 음식을 준비하여 공양을 올렸다. 마침내 그는 부처님께 절을 올리고 말씀드렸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싶어 집을 떠나 여기에 오는데 한 달이 걸렸고 여기에 머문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제가 가져온 것은 한 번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제까지 부처님께 올렸던 것은 순전히 천신들과 다른 사람들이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1년을 머문다 해도 제가 가져온 공양물을 올릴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레를 비우고 가려고 합니다. 가져온 공양물을 어디다 내려놓으면 좋은지 말씀해 주십시오. 부처님께서 아난다 장로에게 말했다. 아난다여, 장자에게 좋은 장소를 마련해 주어라. 장로는 찟따 장자에게 적당한 장소를 마련해 주었다. 장자는 같이 왔던 3,000명의 대중들과 함께 수레를 비우고 되돌아갔다. 천신들과 사람들이 말했다. 장자님, 어찌 빈 수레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까? 그들은 그렇게 말하면서 7종류의 보석으로 가득 채워주었다. 찟따 장자는 돌아가면서 천신들이 준 보석과 음식으로 대중들을 대접했다. 아난다 장로가 부처님께 삼배를 드리고 말씀드렸다. 부처님이시여, 찟따 장자가 한 달이 걸려 여기에 와서 한 달간 머무는 내내 천신들과 다른 사람들이 가져온 것만으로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수레를 비우고 한 달이 걸려 돌아가는데 천신들과 사람들이 어찌 빈 수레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7종류의 보석으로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돌아가는 중에는 천신들이 제공한 음식으로 대중들을 대접한다고 합니다. 부처님이시여, 그가 순전히 부처님을 친견하려고 왔기 때문에 이런 환대를 받습니까? 아니면 그가 다른 곳에 갔더라도 이런 환대를 받게 됩니까? 아난다여, 그가 나에게 오든 다른 사람에게 가든 상관없이 이와 같은 환대를 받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신심이 있고 믿음이 강하고 계를 잘 지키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그가 어디를 가든 이익과 존경을 받을 것이다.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기타품에 나오는 게송을 읊으셨다. 신심이 있고 바르게 생활하고 명성과 부귀를 갖춘 사람은 어디를 가나 존경을 받는다. 찌따 장자의 과거생의 공덕. 아난다 장로가 찌따 장자가 지은 과거생의 공덕에 대해 질문하자 부처님께서 대답하셨다. 찌따 장자는 빠뚜무따라 부처님 앞에서 남자 신도 가운데 설법 제일이 되겠다고 서원을 세웠다. 그 후 천상과 인간 세계를 윤회하면서 10만 겁을 보낸 후 까사빠 부처님 당시에 사냥꾼으로 태어났다. 그는 어른이 되어 창을 들고 사냥감을 찾아 돌아다녔다. 어느 비 오는 날 사냥하러 다니다가 한 스님이 웃가사로 머리를 감싸고 앉아있는 것을 보았다. 이 분은 사문의 법을 닦는 스님일 거야. 이분에게 공양을 가져다 드려야겠다. 그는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가 전날 가져온 고기를 요리하고 쌀밥을 짓도록 했다. 이때 어떤 비구들이 탁발을 나온 것을 보고 그분들의 발우를 받아서 집으로 초대하고 말했다. 원하시는 대로 드십시오. 그는 아내에게 음식을 더 가져오라고 해서 바구니에 담고 동굴로 향했다. 가는 도중에 여러 가지 꽃을 꺾어 바구니에 넣고 장로가 앉아있는 곳으로 갔다. 스님, 부디 저희 공양을 받아주십시오. 그는 그렇게 말하면서 장로의 발우에 음식을 가득 담아 올렸다. 그리고 꽃도 함께 올리며 이렇게 서원을 말했다. 이 음식과 꽃을 올릴 때 제 마음이 기쁘듯이 태어나는 곳마다 수천 가지 선물을 받고 기뻐하기를. 그리고 오색의 꽃비가 머리에 내리기를.
그는 목숨이 끝날 때까지 많은 공덕을 쌓고 죽어 천상에 태어났다. 그가 태어나는 곳에는 천상의 꽃비가 무릎까지 내렸다. 금생에 그가 태어난 날과 부처님께 온 날에 꽃비가 내리고 많은 선물을 받았다. 그리고 돌아갈 때는 수레에 7종류의 보석이 가득 찼다. 이것은 그가 과거 생에 행한 공덕의 결과이다. 오늘의 법구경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일이 우연으로 일어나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어떤 생에 혹은 과거에 지어놓은 공덕의 결과일지 모릅니다. 지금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공덕을 짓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삼보의 공양을 올리거나 누군가에게 나눔을 베풀 때에도 훌륭한 서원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법구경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발원하겠습니다. 법구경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